25장 같이 다시 한번 볼게요. 마태복음 25장. 마태복음 25장 24절 말씀부터 30절까지 한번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나 한 달란트를 받은 사람은 다가와서 말하였다. 주인님, 나는 주인이 굳은 분이시라 심지 않은 데서 거두시고 뿌리지 않은 데서 모으시는 줄로 알고 무서워하여 물러가서 그 달란트를 땅에 숨겨두었습니다. 보십시오. 여기에 그 돈이 있으니 받으십시오. 그러자 그의 주인이 그에게 말하였다. 악하고 게으른 종아, 너는 내가 심지 않은 데서 거두고 뿌리지 않은 데서 모으는 줄 알았다. 그렇다면 너는 내 돈을 돈놀이하는 사람에게 맡겼어야 했다. 그랬더라면 내가 와서 내 돈에 이자를 붙여받았을 것이다. 그에게서 그 한 달란트를 빼앗아서 10달란트 가진 사람에게 주어라. 가진 사람에게는 더 주어서 넘치게 하고 갖지 못한 사람에게는 있는 것마저 빼앗길 것이다. 이 쓸모없는 종을 바깥 어두운 데로 내쫓아라. 거기서 슬피 울며 이를 가는 일이 있을 것이다. 지난주에 보았지만은 이 종은 하나님에 대한 오해가 있었습니다. 그죠? 하나님에 대한 잘못된 이해, 오해로 인해서 하나님에 대한 무엇이 생겼는지 하나님에 대한 불신이 생겼어요. 불신이 생기고 그냥 그 불신은 불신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불신이 두려움이라는 걸 만들어내는 과정들을 우리가 지난주에 보았습니다. 그 두려움은 두려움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에요. 두려움은 두려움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자기에게 달란트를 맡긴 주인을 원망하기까지 하고 그 주인을 탓하는 데까지 발전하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 달란트라는 것은 주인이 하나님이신 주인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겁니다. 우리 모두에게 맡겨주셨어요. 그게 얼마나 큰지 작은지 모르겠지만 우리 모두에게 달란트를 맡겨주셨습니다. 질문해 볼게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왜 달란트를 맡기셨을까요? 맡기신 목적이 뭘까요? 사용하라고. 맞아요. 달란트를 왜 맡기셨어요? 사용하라고. 그죠? 달란트를 맡기신 이유는 사용하라고 맡기신 거예요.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돼요? 사용해야 돼요. 어떻게 사용해야 됩니까? 잘 사용하도 중요한데 우리는 어떻게 사용해야 되냐면 우리는요, 무조건 사용해야 돼요. 이 종은요, 사용하지 않았기 때문에 혼났어요. 사용했는데 이문이 안 났고 마이너스예요. 미쳤어요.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그건 성경에 안 나와 있어요. 몰라요. 그건 모르는 거고, 이 종이 그래서 책망받은 것은 사용하지 않았기 때문에 책망을 받았기 때문에 우리에게 달란트를 맡기신 목적은 우리 보고 사용하라는 거기 때문에 우리는 무조건 사용해야 됩니다. 근데 때로는요, 사용하려고 샀는데 사용하지 않고 놔두는 경우 있죠. 그런 경우 있으십니까? 어떤 것들이 있으세요? 사용하려고 샀는데 사용하지 않고 가만히 모셔만 놔요. 너무 소중해서.
예를 들면 뭐 핸드폰은 왜 사요? 사용하려고, 그죠? 거기다가 어떤 것도 깔고 해야 되는, 나중에는 핸드폰을 막 꾸미고 치장하는데 막 다 열중을 해요. 근데 나중에는 핸드폰이 핸드폰인지 정말 용도가 바뀔 정도까지 될 때가 있습니다. 저도 예전에 이제 스마트폰이 처음 나왔을 때 스마트폰을 산 목적 중에 한 가지가 뭐냐면, 차 안에서 심심하거나 그럴 때 우리 뒷자리에 있는 아이에게 핸드폰에서 어떤 뭐 동영상이라도 보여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있어가지고 핸드폰을 샀어요. 그래서는 뒤에 있는 한나가 핸드폰 달라잖아요. 제가 줬을까요? 안 줬을까요? 안 줬어요. 왜요? 깨지고 망가질까 봐요. 제 목적은 뭐예요? 걔한테 보여주겠다는 목적이 컸는데 나중에는 안 하는 거죠. 마찬가지로 하나님은 우리에게 달란트를 주신 목적은요, 사용하라는 거예요. 그걸 사용하라고. 근데 때로는 받은 게 너무 소중한 것 같은 거예요. 아, 이거 잘 사용해야 되는데, 잘 사용해야 되는데 그 압박감 속에서 사용하지 못하고 그냥 고이 모셔놓을 때가 있어요. 하나님이 뭐라고 하실까요? 악하고 게으르다고 할 거예요. 우리를 책망할 거예요. 한 달란트 받은 종이 책망을 받은 것은 달란트를 받지 못해서가 아니라 받은 달란트를 사용하지 않았기 때문임을 우리가 기억하는 게 필요합니다. 보면은 5달란트, 2달란트, 1달란트. 달란트를 많이 받을 수도 있고 적게 받을 수도 있다는 얘기죠. 그죠? 그 사람의 능력에 따라 달리 주십니다. 이 사람이 달란트를 적게 받았는지 많이 받았는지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어떻게 보면 알 수 있어요? 많이 쓰면 많이 받은 사람이고 적게 쓰면 적게 받은 사람인가요? 감사함이 많으면 많은 날 받은 거고, 감사함이 적으면 많은 달란트를 안 받은 거고. 자, 그 사람이 많은 달란트를 받은 사람인지 아니면 적게 달란트를 받은 사람인지 알 수 있는 방법은 뭘까요? 그 사람이 한 달란트 받은 사람인지 두 달란트 받은 사람인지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그 사람이 한 달란트 받은 사람이라면요, 그 사람은 달란트를 안 쓸 거예요. 우리가 오늘 달란트가 있어요. 우리에게 하나님이 삶을 주시고 때로는 삶 가운데 많은 재능을 주셨어요. 근데 그걸 쓰고 있지 않다면요, 우리는 한 달란트 받은 사람밖에 안 되는 거예요. 때로는 막 재능이 많아요. 막 이것도 있고 이것도 있고 이것도 할 수 있어. 근데 안 써요. 그럼 그 사람의 달란트는요, 점점점 없어질 수밖에 없어요. 저는 개인적으로 박성은 형제가 개인적으로 감사해요. 달란트가 많이 있잖아요. 그죠? 전 지지난주 주일날 설교 시간 예배 끝나고 마지막 찬양했잖아요. 그때 유심히 마이크를 통해 나오는 박성은 형제의 목소리를 들었거든요. 저는 박성은 형제의 목소리를 그때 처음 들은 것 같아요. 목소리 좋더라고요.
솔직히 놀랬어요. 목소리 저 정도였나? 안 좋은 걸로 알고 있었는데 맨날 뒤에서 이렇게 막 이렇게 했는데 목소리 좋더라고요, 생각보다. 그래서 좋은 달란트를 가지고 있고 쓰는구나. 쓰니까 목소리도 찬양도 잘하는구나, 기타도 잘 치는구나. 우리가 알지 안 하고 가만히 기타만 폼 잡고 있어 보세요. 여러분, 저도 기타를 꽤 쳤었거든요. 안 친 지가 한 20년, 30년 돼가지고 지금은 이상해 못 치는데 저한테 무슨 소용이 있겠어요. 안 쓰면 없어지는 거예요. 자꾸만 써야 된다는 겁니다. 때로는 내가 사용하지 않는 이유를 나는 받은 것이 적어서 사용하지 못한다고 생각할 때가 있습니다. 때로는 내가 정말 작은 일이기 때문에 내 달란트를 쓰지 않는다고 생각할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 자기가 할 수 있는 것을 없는 것 같아서 안 하는 사람은요, 아무것도 안 하는 사람, 그것은요, 정말 달란트를 한 달란트 받은 사람인 걸 우리가 기억해야 된다는 겁니다. 우리가 기억해야 돼요. 주신 달란트를 사용하지 않으면 하나님이 빼앗아 간대요. 있는 사람은 더 받아서 풍족해지고 없는 사람은 있는 거냐 빼앗길 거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누가복음 16장 잠깐 볼게요. 누가복음 16장. 누가복음 16장 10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누가복음 16장 10절. 지극히 작은 일에 거기 한번 같이 볼게요. 자, 지극히 작은 일에 누가복음 16장 10절. 자, 시작. 여러분, 작은 일의 원칙을 따라 살지 못하면은요, 큰 일은 원칙을 따라서 더욱 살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달란트를 사용하지 않는다면은요, 작은 일에 따라 사용하지 않는다면은 더 큰 일에서는요, 아무것도 할 수가 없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달란트를 사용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우리 달란트를 사용합시다. 그죠? 달란트는 여러분 때로는요, 내가 생업을 달란트로 생각할 때가 있는데 내 생업은 달란트가 아니에요. 왜냐하면 한 달란트 받은 종은요, 그게 생업이었다면 그걸 써야지만이 먹고 살 수 있었는데 그는 한 달란트 묻어놓고도 잘 먹고 잘 살았어요. 주인이 올 때까지. 생업은 아니라는 겁니다. 우리가 달란트에 대한 올바른 이해를 함과 더불어서 그 달란트를 올바르게 사용하는 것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올바른 달란트의 사용을 하기 위해서 어떤 것들이 필요한지를 알아보고 다음 주에는 우리 삶에서 실질적으로 어떻게 사용할 것인가에 대해서 좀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올바른 달란트를 사용하기 위해서 우리가 알아야 하는 것들에 대해서 몇 가지만 이야기하겠습니다. 다시 마태복음 25장 돌아가 볼게요. 마태복음 25장 자, 14절 말씀 볼게요. 14절 말씀.
또 하늘나라는 이런 사정과 같다. 어떤 사람이 여행을 떠나면서 자기 종들을 불러서 자기의 재산을 그들에게 맡겼다. 첫 번째, 우리가 올바른 달란트를 사용하기 위해서는요, 지난주에 했던 내용하고 조금 중복되는 내용도 있는데, 우리의 달란트의 소유권은 하나님에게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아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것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달란트가 하나님 거라면은 달란트는 누구를 위해 쓰여져야 될까요? 하나님을 위해 쓰여져야 된다라는 거예요. 내가 가지고 있는 재능도 달란트라 생각한다면요, 그 재능을 누구를 위해 써야 될지 하나님을 위해 쓰여지는 것도 명확하다라는 겁니다. 세상은 나를 중심에 놓고 살아가는 법을 가르쳐주고 있어요. 내가 세상의 중심이 되어 살아가는 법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성경에서 말하는 세계관은 내가 중심이 아니라 나를 종의 위치에 놓고 살아가는 것이 성경에서 말하는 가치관이고 세계관입니다. 지난주에 이야기했습니다. 내 것이 아닌데 남의 것을 내 것이라 사용하는 사람은 도둑놈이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우리가 자주 그러는 것이 무엇인지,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것들 가운데 쉽게 내 거라 생각하는 것 중에 한 가지가 시간이라는 걸 이야기를 했습니다. 지난주에 설교를 마치고 또 이건 제가 지난해 연말부터 고민했던 건데요. 제 시간을 가장 많이 잡아먹는 게 뭐냐면 핸드폰이에요. 스마트폰이요. 스마트폰은 제 시간을 좀 더 효율적으로 사용하기 위해서 만들어놨는데, 이게 제 시간을 많이 잡아먹어요. 그러니까 한번 보다가 잘못 보면은요, 막 이상한 뉴스까지 보고 있어가지고 제 시간을 많이 뺏어먹더라고요. 그래서 제 지난주에 설교를 끝나고 결정을 했어요. 내가 이제 스마트폰을 쓰지 말아야 되겠다. 그래서 결정을 하고 우리 먼저 제일 싱글들하고 같이 나눴어요. 내가 스마트폰을 쓰지 않기로 했다. 내가 다시 스마트폰이 아닌 옛날 2000년도 초로 돌아가서 2G나 3G를 쓰겠다. 그랬더니 이게 하나님의 뜻인가 봐요. 갑자기 한 자매가 잘 됐네요. 제가 옛날에 쓰다가 만든 폰이 있는데 그거 드릴게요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예전에 그 블랙잭이라고 삼성에 나왔던 폰이 있어요. 2006년도에 나왔던 폰이 있거든요. 초창기 폰. 그걸 제가 받았어요. 더군다나 오래 쓸 수 있게끔 배터리도 3개나 들어있더라고요. 3개나 들어있어가지고 그걸 쓰라고 줬어요. 그래서 제가 내일 모레 가서 개통을 하러 갈 예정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한테 급하게 문자 하실 분들은 톡 안 본다고 뭐라 하지 마시고 전화를 하시던가 아니면 메시지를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시간이 참 빨라요, 여러분. 오늘이 몇 월 며칠이에요? 2월 28일이에요. 무슨 생각 드십니까? 아, 빠르다. 올해는요, 와, 정말 빨라요. 하루하루는 긴 것 같은데 날짜는 엄청 빨라요. 오늘이 2월 말이에요. 여러분, 올해에 벌써 6분의 1이 지나갔어요. 어마어마하지 않아요? 6분의 5만 지나면은요, 제가 드디어 이제 50줄에 접어듭니다.
시간이 빠른데 이걸 그냥 시간이 빨라, 와, 시간 왜 이렇게 빨리 갔지? 이거는요, 뭔가 우리가 주신 달란트를 잘못 사용하겠다라는 거예요. 그 안에서 시간을 정말로 알뜰하게 사용하기 위해서 우리가 노력하는 게 필요합니다. 왜냐하면요, 하나님이 주신 거기 때문에요. 달란트는요, 나에게 있는 모든 것들은요, 하나님이 주신 거예요. 하나님이 주셨다면 하나님을 위해서 소중하게 사용하는 게 중요한데 내 거라 사용할 때가 있다는 거죠. 오늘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하나님이 나한테 주신 건데 내 거라 생각하는 게 뭐가 있는지. 하나님이 주신 건데 하나님을 위해서 사용하지 못하고 나를 위해 사용하고 있는 것은 무엇인지 우리가 고민하고 그 부분을 잘 다시 한번 돌이켜는 게 필요합니다. 만약에 결정이 필요한 사람이면 결정을 하십시오. 도움이 필요한 사람이면 도움을 구하십시오. 그래서 하나님의 것을 올바르게 하나님을 쓸 수 있는 우리가 되길 바라겠습니다. 달란트가 하나님의 것을 이해할 때 그 달란트를 올바르게 사용할 수 있음을 우리가 기억하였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두 번째는요, 달란트를 올바르게 사용하기 위해서는요, 주님의 다시 오심을 기억해야 된다는 겁니다. 지난주에 잠깐 이야기했지만 좀 더 깊이 들어가 볼게요. 여러분, 우리의 진짜 모습은 어디에서 알 수 있을까요? 여러분의 진짜 모습은 어디에 가면 알 수 있을까요? 여러분의 정말 내추럴한 여러분 진짜 모습을 알 수 있는 곳이 어딜까요? 집? 집에 가면 여러분 모습 알 수 있어요? 혹시 교회에 왔을 때 나의 진짜 모습을 보인다 하시는 분 계세요? 교회 와서의 모습이 나의 진짜 모습이다. 한번 손 들어봐 주세요. 교회 와서의 모습이 나의 진짜 모습이다. 손 한번 들어봐 주세요. 지금 이게 뭡니까? 한 명도 손 안 들면 어떡하라는 얘기예요, 이게 지금. 직장에서 모습이 나의 진짜 모습이다. 한번 손 들어볼래요? 직장에서 모습. 직장도 안 나오고, 그럼 집에서 모습이 진짜 모습이다. 손 한번 들어. 집에서 모습 진짜 모습이다. 대부분 집에서군요. 여러분의 진짜 모습이 어디서 나올까요? 진짜 모습은 여러 사람과 있을 때 내 모습이 나오지가 않아요. 혼자 있을 때 모습이 내 모습이에요. 그죠? 혼자 있으면서 우리가 어울려 살아가면서 나를 숨기고 교회 와서 나를 또 포장하기도 하고 그러면서 살아가면은요, 진짜 우리에게 주신 달란트가 뭔지를 모를 수 있어요. 더군다나 주님이 오시는 것을 잊어버리고 살면요, 그냥 나의 진짜 모습으로서 그냥 나의 내추럴한 죄성으로만 살아가지 진짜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달란트를 제대로 사용하며 살아갈 수가 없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천국의 소망을 두고 살아가십니까? 천국을 사모하십니까? 예수님이 빨리 오길 기다려주십니까? 예수님이 오실 때 여러분 준비됐습니까?
사모는 하고 오기를 바라는데 준비됐냐고 말하면 어떡할 거예요? 오늘 밤에 주님이 오시면 어떡할 겁니까? 한 시간에 주님 만나면 여러분 뭐라고 하실 겁니까? 아, 주님 좀 이따 오시, 내일 오세요, 내일. 오늘 아니에요. 저 준비 좀 하고요. 이럴 겁니까? 여러분, 진짜 우리에게 주신 달란트를 올바르게 사용하기 위해서는요, 주님의 오심을 우리가 사모하고 재림을 준비하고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그러기 위해서는요, 우리가 우리 달란트를 사용하기 위해서 재림을 준비한다면 기꺼이 배우고 열심히 훈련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달란트 사용하기 위해서 여러분 훈련해야 돼요, 우리가요. 우리에게 주신 주기 위해서 잘 사용하기 위해서 훈련을 해야 돼요. 또 배워야 돼요. 질문해 보세요. 얼마나 배우고 있고 얼마나 훈련을 받고 있는지. 달란트를 사용하기 위해서. 정말 주님의 다시 오심을 우리가 기억하며 살아가는 사람들이 되길 바라겠습니다. 매일매일이요. 오늘 밤에라도 주님이 오셔서 우리를 부를 때 내가 뭐라 대답할 건지, 주님 오늘은 아닙니다. 일주일에 오세요. 이게 아니라 주님 오셨으니 감사합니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그런 삶을 살아간다면 우리가 정말 올바른 달란트를 사용하며 살아가지 않을까요? 여러분 주변 사람에게 우리가 보여줄 게 뭐가 있을까요? 우리가 보여주는 게 뭡니까? 아, 주님께서 오실 걸 준비하는 걸 보여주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게 우리에게 맡긴 달란트 아니겠습니까? 주변 사람에게 아, 쟤는 정말 예수님이 오는 걸 믿고 살아가는구나, 다시 오실 걸 믿으며 살아가는 애네 라는 것을 삶으로 보여줄 때 그게 올바른 달란트 사용 아니겠습니까? 그게 아니라 그냥 술에 술 탄 듯 물에 물 탄 듯 그냥 흐지부지 살아간다면 그게 무슨 영향력이 있겠습니까? 주님의 재림을 사모하고 재림을 준비하는 사람으로서 살아간다면 우리가 달란트를 올바르게 사용할 것입니다. 아멘. 마지막으로요, 우리의 달란트를 가장 올바르게 사용하기 위해서 겸손하고 낮아질 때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겸손하고 낮아질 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지난 일요일 예배 끝나고 일요일 저녁부터 시작해서 어제 화요일까지 그 전임 수련회가 있었어요. 특별히 우리 임효정 목사 지방교회하고 우리 박왕식 목사의 가족하고 같이 가서 수련회하고 갔습니다. 소개받아서 간 휴양림이 있어서 상당산성, 이름도 발음도 어려워요. 상당산성 자연휴양림이라고 충북에 있는 휴양림인데 굉장히 예쁘더라고요. 휴양림이. 참 좋은 시간을 보냈습니다. 참 그 2박 3일 동안 레슨을 5개 들으니까 참 정신이 없을 정도로 레슨도 많이 듣고 얘기도 많이 하고 정말 기도도 많이 하고 굉장히 좋은 시간을 보내고 왔어요. 돌아오는 길에 그 근처에 지금 고인이 되신 김기창 화백이라고 아십니까? 운보 김기창 화백의 그 운보의 집이라는 곳이더라고요. 운보 김기창 화백의 어머님이 사시던 곳인데 그곳을 이렇게 개조해가지고 전시관도 있고 한옥도 있고 만들어 놓은 곳이 있어요. 김기창 선생이 누구냐면, 운보 화백이 누구냐면 여러분 다 아는 그림이 있어요. 그 10,000원짜리 세종대왕 있죠? 그 세종대왕 그림을 그리신 분이에요.
그분이고, 군마도라고 해서 그 말인데 왠지 이중섭 씨의 소하고 같이 연관될 정도로 그 그림도 그리고 굉장히, 그럼 또 하나 이분이 놀랍게 그린 게 뭐냐면 예수의 생애라는 그림을 그리셨어요. 그게 뭐냐면 예수님이 조선시대에 태어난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마리아가 수태고지 받는 장면, 그거는 이제 마리아가 이렇게 한복을 입고 있는데 선녀가 내려와서 수태고지를 해주고 완전 우리나라식으로 표현했어요. 그러니까 마곡가에 태어나가지고 예수님이 오병이어의 기적을 일으키는데 사람들에게 떡을 이렇게 나눠주기도 하고 그렇게 하면서 이렇게 한번 찾아보세요. 나중에 그 핸드폰 찾아보면은 예수의 생애 김정화 치면은 있는데, 이분이 그 그림을 예수님의 그 탄생과 십자가에서 돌아가신과 그 부활까지 했던 부분들에 대해서 쭉 그림은 30편을 그렸는데, 이분이 이제 6.25 전쟁 때 그때 1년 동안 이분이 어느 날 잠을 자다가 굉장히 큰 계시를 받고 그림을 그리기 시작하셔가지고 1년 동안 그림을 그리면서 많은 사람에게 위로를 됐다라는 그런 내용이 있습니다. 어쨌든 이분이 그림 그린 것들이 쫙 전시돼 있고 그분의 뭐 어떤 그런 부분들, 제일 처음에는 그곳에 들어갔는데 입장료를 받더라고요. 6,000원을 받아요. 여러분 다 그렇게 말씀하는 거죠? 저도 그러면서 6,000원? 하면서 옆에 가면 그래, 야, 영화 한 편하고 거의 할인된 영화 한 편하고 비슷하네 하면서 작정을 했어요. 영화 같은 감동을 안 주기만 해봐라. 따질 거야. 그러고 들어갔거든요. 돈이 아깝지가 않았어요. 너무 많은 감동을 받았어요. 가서 봤는데 지하 전시실에 가니까 예수의 생애라는 그림이 쫙 그려져 있어요. 근데 거기에 그 앞에 그분의 고백이 딱 있더라고요. 이분이 7살 때 장티푸스가 걸려서 고열로 청력을 잃었어요. 그 뒤로 귀가 먹은 상태로 화가로 되셔서 그 다음에 그림을 쭉 그리신 거예요. 그분이 그런 말을 합니다. 그런 글이 있어요. 나는 이 세상에 태어나면서부터 신에게 선택받은 몸이었다. 그렇지 않고서야 7살이란 어린 내가 열병을 앓아 귀가 먹었겠는가. 어쨌든 나는 세상의 온갖 좋고 나쁜 소리와 단절된 적막의 세계로 유기되었다. 그래서 나는 세상에서 버려진 인간이라는 것을 절감했다. 그러나 나는 소외된 나를 찾기 위해 한 가지 길을 택했다. 그것은 예술가가 되는 것이며 나는 화가가 되었다. 되게 충격 먹은 게요. 그분이 자기가 7살에 열병을 앓아서 귀가 먹은 것 같다가 신의 선택을 받았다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를 선택하셔서 나를 선택하셔서, 나를 택하셔가지고 내가 열병을 앓고 내가 귀가 멀었어. 그래서 화가가 될 수 있었어. 그래서일까요? 제가 그림 보면서 그런 느낌 받지 잘 못하는데 저는 되게 무딘 사람이거든요. 근데 그림 보는데 굉장히 뭐라고 할까요? 따뜻하면서 굉장히 아동스러운 느낌이 드는 거예요. 어려서부터 듣질 못했으니까. 고린도후서 같이 볼까요? 고린도후서 11장. 바울이 비슷한 말을 합니다. 11장 30절 말씀 읽어볼게요. 고린도서 11장 30절. 꼭 자랑을 해야 한다고 하면 나는 내 약점들을 자랑하겠습니다. 12장 8절. 나는 이것을 내게서 떠나가게 해달라고 주님께 세 번이나 간청하였습니다. 9절. 그러나 주님께서는 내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내 은혜가 네게 족하다. 내 능력은 약한 데서 완전하게 된다. 그러므로 그리스도의 능력이 내게 머물게 하기 위하여 나는 더욱더 기쁜 마음으로 내 약점들을 자랑하려고 합니다. 제가 이 말씀을 보면서 깨달은 게 있습니다. 저는 달란트라 하면은요, 굉장히 좋은 거라 생각을 했어요. 나한테 유익한 것들, 나한테 쓸모 있는 것들, 나를 이롭게 하는 것들이라 생각이 들었어요. 근데 이 말씀을 보면서 제 생각이 좀 바뀌었어요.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달란트는 강함이 아니라 약함이라고. 왜요? 내가 약함을 사용하고자 했을 때, 약함을 드러냈을 때 하나님이 그걸 사용하시기 때문에요. 내가 강해지면 하나님이 날 사용할 수 있을까요? 내가 약할 때 하나님이 그걸 들어서 사용하시면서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십니다. 하나님이 영광을 드러내세요. 오늘 여러분 갖고 있는 약함은 무엇입니까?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열등감은 무엇입니까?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컴플렉스는 뭡니까? 저는 감히 말하고 싶습니다. 그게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달란트라고요. 그 약함의 달란트라고요. 내가 받은 달란트가 적어요. 그 얘기는요, 난 내가 강하다라는 거예요.
내가 받은 달란트가 적어요. 내 약함이 많지가 않다라는 겁니다. 그건 교만이 될 수 있습니다. 바울이 이야기합니다. 자기는 약점을 자랑하겠대요. 그의 강함을 앞에 자랑하거든요. 자기가 어떤 사람인지 신비한 걸 체험했고 그 네 번째 하늘에 올라갔었고 많은 이야기를 해요. 근데 내가 이걸 자랑하지 않겠다고. 이 사람 자랑하는 게 아니라 나한테 많은 나에게 죄성들이 있고 나한테 약함이 있는데 내가 이걸 자랑하겠다고 이야기를 해요. 왜요? 하나님의 은혜는, 하나님은 우리 약한 가운데서 강해지고 약한 가운데서 완전해지기 때문입니다. 오늘 여러분의 약함이 있다면 여러분 그걸 내놓으십시오. 하나님에게 내놓고 그걸 사용해 보세요. 어떤 것인지 모르겠어요. 사람마다 다를 겁니다. 어떤 사람 자기의 죄와도 굉장히 밀접한 연관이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이 바울에게 있는 게 뭔지는 모르겠어요. 하지만 긍정적인 건 아닌 건 확실해요. 바울이 말하거든요. 사탄의 하순이라고 할 수 있는 거라고 말을 했어요. 뭔지 모르겠지만 우리가 볼 때는 부정적인 것들이에요. 근데 바울이 그걸 자랑하겠대요. 왜요? 그 약함 가운데 하나님의 능력이 나오기 때문입니다. 우리 찬양하지 않습니까? 약할 때 강함 된다고 얘기하잖아요. 그죠? 약할 때 강함 된다고 찬양만 할 게 아니라 정말 내 약할 때 하나님이 강해진다면 그게 나한테 달란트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게 다 달란트 아니겠습니까? 내가 내 자랑하자고 쓰는 게 달란트가 아니잖아요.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게 달란트라면은 우리 약함을 더 내놓아야 된다고 저는 확신합니다. 되게 충격을 먹었어요. 와, 7살 때 장티푸스 걸려서 고열로 귀의 시력을, 청력을 잃어버리면 그 삶이 어떨까? 여러분, 그걸 갖다 누가 나는 신의 선택을 받았습니다 이렇게 생각하겠어요? 나는 저주를 받았으면 생각하지 않겠습니까? 그 충격을 제가 받았어요. 와, 대단하다. 대단하다. 여러분, 우리 정말 하나님의 그 일하시기에 가장 적합한 것들을 우리가 드러내놓고 사용하는 사람이 되길 바라겠습니다. 이건 내가 한 게 아니야. 정말 하나님의 쓰라는 말들이 나올 수 있게끔요. 더 하나님께 매달리고 하나님에게 주신 것들을 잘 사용하기 위해서 하나님께 다가가고 우리에게 주신 것들을 여러분 부정적으로 바라보자는 얘기가 아니에요. 또 막연하게 긍정적으로 바라보자는 얘기가 아니에요. 정말 명확하게 바라보고 그 가운데서 하나님이 일할 수 있게끔 한다면은 우린 정말 달란트를 잘 사용하는 사람이 될 거라 저는 확신합니다. 오늘 몇 가지를 이야기했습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주신 소유권은요, 우리에게 있는 모든 소유권들은 하나님 주신 거예요. 착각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내 게 아니에요. 그 모든 것들이, 내게 있는 모든 것들은 다 하나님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 거라고 누가 주장할 수 있는 게 뭐가 있겠습니까? 여러분에게 있는 머리카락 여러분 겁니까? 하나님이 여러분 머리카락도 세고 계시대요. 우리 가운데 물론 어떤 사람은 세기 편하고 어떤 사람은 세는 거 어렵을 수 있겠지만은 하나님 세고 계신대요. 대단하잖아요. 그죠? 우리가 노력한다고 해가지고서는 우리가 정말 어떻게 한치라도 더 크게 할 수 있는 것도 아니잖아요. 그죠? 여러분, 여러분에게 있는 그 가운데 네가 내 거라고 주장할 수 있는 게 뭐가 있겠습니까? 있어요?
이건 내 거야. 이건 순수하게 내 거야. 정말 100% 내 거야. 그 있습니까? 아무것도 없어요. 곰곰이 생각해 보세요. 아무것도 없어요. 다 하나님 거예요. 우리의 자녀건, 나에게 준 남편이건, 나에게는 집이건, 나에게는 돈이건, 그게 차건 물건이건 뭐든지 간에 다 하나님 거라는 거죠. 그러면 하나님을 위해 써야 된다는 겁니다. 그게 달란트를 사용하기 위한 올바른 첫 번째라는 겁니다. 두 번째는 주님이 오신대요. 다시 오겠다고 약속하셨어요. 그분은 거짓말할 줄 모르시는 분이에요. 그분의 오심을 기억하면서 그걸 준비하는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이 돼야 됩니다. 마태복음 25장에는 그 앞에는요, 열 처녀의 비유가 나와요. 준비된 사람과 준비되지 않은 사람이요. 마찬가지예요. 이 비유도요, 준비되는 걸 말하는 거예요. 그날 결산할 거라고. 정산하자 했을 때 그 준비되는 사람이 되기를 위해서 말하는 겁니다. 주님이 오실 날을 우리가 준비하는 사람이 되는 사람이 되길 바라겠습니다. 우리 삶이 누군가 봤을 때 쟤는 정말 주님 오는 걸 준비한 사람이구나 라고 말할 수 있다면 그 사람은 달란트를 올바르게 사용하는 사람입니다. 마지막으로 우리의 약함, 그게 우리 달란트입니다. 나의 강함이 달란트가 아니에요. 나의 약함, 그걸 주님께 내놓고 사용했을 때 그때 하나님이 달란트를 쓰시면서 주님이 영광을 받으실 겁니다. 그만큼 좋은 게 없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런 부분들을 같이 이용하고 그런 부분을 같이 내놓고 드러내놓고 또 때로는 도움을 받으면서 사용해 나가는 우리 모두가 되길 바라겠습니다. 잘난 사람의 모습이 아니라 죄인의 모습을 하나님은 더 반기심을 기억하면서 우리 모두 올바른 달란트 사용하기 위해서 애쓰는 우리 모두가 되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